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1592년 임진왜란, 엄청난 속도로 조선의 땅을 차지하고 있는 일본. 불과 18일 만에 수도 한양을 함락합니다. 나라가 망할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 이때 영웅들이 나타납니다. 특명 위기에 조선을 구하라.
조선을 구한 영웅들.
선조는 한양을 버리고 평양으로 피난을 갔는데요. 일본인 계속 북쪽으로 진군해 오니까 또다시 겁에 질립니다. 그래서 평양에서 다시 의주로 피난을 간 것이죠. 그리고 명나라에 편지를 보냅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바람 앞에 촛불, 조선.
일본군은요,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죽였습니다. 조선을 죽이고요, 코를 잘라갔는데요. 일본 본국에 조선인들의 코를 보내서 사람을 몇 명이나 죽였는지 자랑을 했답니다. 절망에 빠져있던 조선. 그런데 바다에서 희망의 빛이 보입니다. 그 빛의 주인공 바로, 바로, 바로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순신, 조선의 바다를 지키다.
육지에선 일본군이 날마다 승리를 거두며 승승장구하는데 이상하게 이 바다에선 힘을 쓰질 못하네요. 바다에서 치러진 모든 전투에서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이 승리를 거뒀기 때문입니다. 일본은요, 바다에서 계속해서 패배하니까 군사와 함대를 한데 모아 조선 수군을 공격하기로 합니다. 1592년 7월 와키자카가 이끄는 일본의 수군이 출격합니다. 경상남도 통영 앞바다에선 이순신과 군사들이 와키자카와 일본군을 기다리고 있었죠. 일본군의 배가 바다로 들어오자 이순신과 군사들은 거짓 후퇴를 반복하면서 일본군을 한산도 쪽으로 유인하기 시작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 전술입니다. 학의 날개역으로 전투대형을 짜고 일본군의 배가 날개 안으로 들어오면 날개를 오므리면서 총포를 빠바바바방 쏘는 거죠. 조선의 함대와 군사의 수가 일본군에 비해 많이 부족했거든요. 적은 군사들로 최대의 효과를 거두기 위한 이순신 장군의 전술이었습니다. 학익진 전술로 적군의 혼을 쏙 빼놓고 나면 뾰족뾰족 활송곳으로 무장한 거북선이 적진을 향해 돌진합니다. 거북선이 사방에서 이 총포를 쏘아대면 일본군은 힘없이 무너집니다. 한산대첩이라 불리는 이날의 전투. 한산도에서 거둔 승리 덕분에 빠르게 육지를 장악하던 일본군의 기세도 꺾입니다. 바다를 통해 일본 본국으로부터 식량 등의 물자를 전달받아야 되는데 이순신이 바다를 다 막아버린 거예요. 보급로가 끊긴 일본군들은 더 이상 나아가질 못합니다.
우리 땅을 지키자, 의병.
일본군을 당황하게 한 존재, 이순신 장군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의병도 있었습니다. 자신의 고향을 지키기 위해 자발적으로 일어난 백성들, 그들을 우리는 의병이라고 부릅니다. 전직 관료와 유생, 일반 백성, 노비, 승려까지 군사훈련을 받은 적 없는 이들이 나라 힘을 보태겠다고 모인 겁니다. 수많은 의병들 중에서도 가장 먼저 일어났다고 알려진 의병이 있었으니 바로 홍의장군 곽재우였습니다.
의령 사람 곽재우다.
붉은 옷을 입고 일본군을 무찌른 곽재우. 그의 붉은 옷 때문에 홍의장군이라고 불린 겁니다. 이순신의 승리로 바닷길이 막혀버린 일본군. 식량이 원활하게 보급되지 않으니 일본군은 다급해지겠지요. 일본군은 한반도의 대표적인 곡창지대 전라도로 향합니다. 하지만 그들을 막아선 건 홍의장군 곽재우. 일본군이 전라도에 가기 위해 좋은 길을 미리 표시뒀는데 이 팻말을 질퍽한 늪지대로 옮겨놓은 겁니다. 곽재우를 비롯한 전국의 의병들은요, 눈부신 활약을 펼쳤지요.
우리 모두가 영웅 행주대첩.
1592년 선조의 요청을 받은 명나라 군대가 조선에 들어옵니다. 명나라의 지원을 받은 조선, 남쪽과 서쪽에서 조금씩 일본군을 압박해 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 한양으로 나가던 조선군이 일본군과 꽝 부딪힙니다. 권율은 전라도에서 군대를 이끌고 북쪽을 향해 올라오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일본을 이길 가능성은 크지 않았습니다. 권율이 끌고 온 군사는 2,300여 명, 반면 일본군은 무려 3만여 명. 1593년 3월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행주산성에 도착한 권율 장군과 군사들, 일본군이 공격해오자 성 안의 모든 사람들이 일본군에 맞서 싸웁니다. 한 마음으로 승리를 위해 나선 것이죠. 우와! 마침내 일본군이 물러갑니다. 행주대첩이 끝나고 일본은 전쟁을 끝내자면서 회담을 제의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무리한 요구로 회담은 무산됩니다. 그리고 1597년 1월 15만 명의 일본군이 다시 조선으로 쳐들어옵니다. 아, 이걸 정유재란이라고 부르죠.
바다엔 이순신 장군이 있잖아요.
이때 이순신은 모함을 받아 감옥에 있었거든요. 전쟁에 나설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1597년 8월 경상도 바닷가 칠천량, 이순신이 빠진 조선 수군이 일본군과 전투를 벌였는데 일본군에게 크게 패합니다.
이 전투로 조선 수군은요, 파괴돼버렸어요. 선조는 결국 다시 이순신에게 조선 수군을 맡길 수밖에 없었겠지요. 전라남도 진도와 해남 사이에 있는 좁은 바다 명량. 이순신에게 남은 배는 불과 13척. 일본 수군의 배는 무려 133척. 당연히 패배할 것 같았던 이 전투에서 이순신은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둡니다. 이 전투가 바로 명량대첩입니다. 명량대첩의 승리로 조선의 바다는 다시 조선 수군이 차지하게 되었죠. 1598년 일본에서 기쁜 소식이 들려옵니다. 조선 침략을 주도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갑작스러운 죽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전쟁도 길어지면서 일본군은 싸울 의욕을 잃게 됩니다. 결국 일본은 조선에서 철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조선에서 나쁜 짓을 일삼은 일본군을 호락호락 보내줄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지난 7년간의 전쟁으로 조선이 얼마나 고통받았습니까? 다시는 다시는 조선을 넘볼 생각도 못하도록 일본군을 혼쭐 내주리라 결심한 이순신. 그는 일본군의 퇴로를 막기 위해 또다시 바다로 나섭니다. 경상남도 노량 앞바다 500척의 일본 배가 몰려옵니다. 우리의 이순신 장군 맹렬한 기세로 일본군을 무찌르죠. 그때 이순신이 적의 총탄을 맞고 쓰러집니다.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마지막까지 자신의 죽음이 군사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전쟁의 결과에 영향을 미칠까 걱정했던 이순신은 이런 유언을 남기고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결국 마지막 전투에서 승리한 이순신과 수군들, 500여 척의 배 중 단 50여 척의 배만이 일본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노량해전을 마지막으로 장장 6년 7개월간 이어졌던 임진왜란이 막을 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조선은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전 국토가 망가졌고요. 수많은 백성들이 삶의 터전을 잃었죠. 일본의 노예로 끌려간 백성들도 많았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나고 선조는 무너진 나라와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애를 썼지만 결국 1608년 세상을 떠납니다. 조선은 그의 즉위 기간을 중심으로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조선 후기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럼 선조실록 끝!
조선을 구하자 일어나 백성들 의병! 임진왜란 일본군을 무찌른 영웅들. 이순신이 바다를 지켰대. 임진왜란의 영웅들 기억하자!